안녕하세요, 마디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대시보드에서 좌측 메뉴 유아이에 들어가는 아이콘 열 개를 미리 한번 그려볼 겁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Edit에서 속성에서 Guide and Grid 선택해 줍니다. 여기서 여기 밑에 두 개 치수 일, 일 선택하고 OK. 그 다음 상단 View에서 Snap to Grid 선택을 해줍니다. 컨트롤 따옴표 눌러줍니다. 쭉 확대. 어때요? 격자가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사각형을 먼저 하나 이렇게 그려봐요. 요 하나 확대해 볼까요? 요 한 칸이 일 픽셀인 거예요. 일 픽셀. 이해되죠? 자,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총 사십팔 픽셀로 크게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색깔을 한번 제가 보기 좋게 바꿀게요. 요렇게. 자, 투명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컨트롤 C, 컨트롤 F에서 이번에는 사십짜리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여기는 색깔을 좀 다르게 한번 해볼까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해서 이 안에다가 우리가 아이콘을 천천히 하나씩 그려볼 겁니다. 자, 좌측 사각형 선택해서 쭉 드래그해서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Alt Shift 드래그로 복사해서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자, 두 개 선택 Alt Shift 드래그해서 또 하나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검은색으로 설정해서 여기서 OK 눌러줍니다. 간단하죠? 이 방법으로 쭉쭉쭉 아이콘을 오늘 같이 만들어 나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옆에 가이드를 또 하나 만들어주고 사각형 선택해서 이렇게 박스 하나 그려보도록 합니다. 자, 역시나 이번에도 여기를 블랙으로 설정을 하고 한번 진행을 해보죠. 자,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이번에는 이 픽셀짜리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확대해 봅시다. 자, 좌측으로 조금, 우측으로 조금 투두둑 뚝 이렇게 만들어 줄까요? 우리가 격자를 만든 이유가 뭐예요? 아이콘을 보다 세밀하고 정확하게 만들기 위해서 격자를 쓰는 거죠. 자, 적당하게 위로 한번 올려볼까요? 자, 여기서 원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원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상단 Selection Tool 선택합니다. 위에 원 클릭합니다. Delete 키로 삭제합니다. 확대합니다. Pen Tool 선택합니다. 위에 두 개 꼭지점 선택 선택해서 두 개를 이어줍니다. 적당하게 밑으로 내려볼게요. 자, 이것도 적절하게 한번 내려볼까요? 음, 이 종도 한번 내려봅시다. 여기도 적당하게 한 이 픽셀 정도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 종 좌우를 조금씩 두 칸씩만 더 한번 늘려봅시다. 음, 요 정도의 느낌이 될라나? 이쪽도 한 칸씩만 더 늘려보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Transform이라는 게 있어요. 없으면 상단 윈도우에서 Transform 체크하면 됩니다. 여기서 라운드 값을 줄 겁니다. 전체적으로 일단 백을 한번 주고 우리가 밑으로 영, 밑으로 영 이렇게 영, 영을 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종 모양 아이콘이 만들어지죠. 위에도 우리가 종의 형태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사각형을 다시 선택해서 이렇게 투둑뚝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라운드로 여기 한번 줄까요? 이렇게 라운드 줍시다. 어, 그러면 우리 여기 옆에 있는 메뉴 아이콘도 라운드를 한번 주는 게 좋겠네요. 한 이 픽셀, 이, 이. 좀 둥글둥글한 느낌으로 아이콘을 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옆에다가 또 가이드 하나 이렇게 또 복사해 줍니다. 자, 사각형 박스 하나 이렇게 해서 그려줍니다. 검은색으로 또 설정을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사각형을 적당하게 한 요 정도 사이즈 한 삼십사 정도 되거든요. 자, 그리고 펜 툴 선택해서 쿡, 쿡, 쿡 요 정도의 느낌으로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 자, 조금 더 이렇게 과감하게 내려주고 조금 더 뚱뚱한 느낌으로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가 됐다면 요거를 오른쪽 클릭 여기서 좌우 반전해서 카피를 하나 해줍니다. 적당하게 한번 내려볼까요? 아, 이 정도의 느낌이겠구나. 자, 이 아이콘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투명도를 한번 오십 퍼센트로 바꿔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값, 여기의 값과 여기의 값이 같으면 좋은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여기의 값과 여기의 값이 같아야지 정말 좋은 거예요. 그럼 이 아이콘을 조금 더 이렇게 위로 올려줘야겠죠. 그러면 삭제, 삭제해볼까요? 그럼 여기서 지금 여기에 있는 정사각형이 있을 거고 여기에 있는 정사각형이 어때요? 일맥상통하게 딱 맞아 떨어지죠. 자, 적당하게 밑으로 한 칸 내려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각형으로 선택하고 이 픽셀, 그리고 이쪽도 복사해서 쭉 내린 다음에 어떻게? 이 픽셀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 말풍선과 이 방금 그린 사각형 전체 선택해서 Pathfinder, 윈도우에서 Pathfinder 어딨나요? 여기 있죠. 선택을 해줍니다. 요거 눌러서 divide, 오른쪽 클릭, ungroup 해줍니다. 나머지는 삭제하고 삭제해줍니다. 어렵지 않죠? 여기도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백 퍼센트로 바꿔줍니다. 자, 근데 여기서 나도 여기서도 라운드를 주겠다 하면 여기서도 과감하게 라운드 몇? 이씩 그냥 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자, 또 하나의 가이드를 그대로 복사해 보도록 합니다. 자, 이번에도 사각형을 한번 그려볼 겁니다. 모든 아이콘은 대부분 사각형으로 시작해서 사각형으로 끝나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를 라인으로 바꿉니다. 두께는 이 픽셀로 바꿔주도록 합니다. 스트로크에서 안쪽 스트로크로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사각형을 다시 한번 또 그립니다. 적절하게 위치값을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면으로 색을 바꿔줍니다. 자, 사각형 또 선택합니다. 여기서 이 픽셀짜리 한번 잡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거리값과 이 거리값에 맞아야 돼요. 지금 안 맞죠? 안쪽으로 한번 넣어주면 똑같이 딱 맞아 떨어지겠죠. 자, 그 다음 원을 선택합니다. 원 쭉 하나 그려준 다음 적당하게 위치를 하나 툭 잡아줍니다. 원 한 칸만 더 키워도 되겠네요. 음, 좋아요. 근데 나는 이게 지금 좀 뚱뚱하다 하시는 분들은 좌측 selection tool 선택해서 드래그 좌측만 한 다음에 하나, 둘, 이쪽도 드래그 한 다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형태와 모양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라운드 값 있었잖아요. Transform 다시 한번 선택을 해봅니다. 라운드 몇? 이였죠. 이 선택해주고, 위에도 transform해서 위쪽만 두 개 이 선택해주고, 여기 라운드 값 주고 싶다면 전체적으로 라운드 값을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장바구니를 한번 그려볼 겁니다. 카트 같은 거. 좌측 펜 툴을 선택합니다. 자, 여기를 선택해서 툭, 그리고 모든 라인은 꼭지점을 기점으로 해서 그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점, 점, 점. 어차피 수정이 되기 때문에 대충 그리셔도 됩니다. 자, 면을 라인으로 바꿔줍니다. 두께는 여기서 당연히 이 픽셀이 되겠죠. 위에서 스트로크 이 픽셀로 바꿔줍니다. 자, 아직 형태가 좀 이상하죠? 좌측 selection tool 선택합니다. 꼭지점 선택해서 하나, 둘. 자, 여기도 역시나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느낌과 형태로 여러분들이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볍게, 가볍게. 이해되시죠? 방향키로 그냥 움직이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을 하나 그려줄게요. 원 하나 그린 다음에 뿌 하고 원 하나 그려줍니다. 음, 이 정도 느낌이겠네요. 자, 면으로 바꿔줄게요. 자, 다시 한번 확대합니다. 자, 또 하나 그려서 이렇게 한번 또 배치를 해볼까요? 어, 이런 느낌이구나. 자, 나는 여기서 만약에 면을 쓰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지금 펜 툴로 그렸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바닥에다가 면을 깔아주는 방법이 제일 간단합니다. 왜냐면 이 상태에서 지금 이걸 면으로 바꿔봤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면을 이렇게 넣어줘도 어차피 여기 면이 생깁니다. 이런 어려운 방법 말고는 그냥 사각형 하나 이렇게 똑같이 그린 다음에 이거를 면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게끔 이렇게, 여기도 여기에 맞게끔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카트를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선은 여기도 역시나 라운드를 줘야겠죠. 선택해서 이 픽셀, 이 픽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사람 형태 아이콘을 한번 그려봅시다. 원 하나 선택해서 쭉 이렇게 하나 그려줍니다. 자, 역시나 이번에도 블랙으로 바꿔줄게요. 사각형 선택합니다. 적절하게 사각형 하나 이렇게 그려줍니다. 음, 한 요 정도 느낌이 될라나? 자, 원 사이즈 조금만 더 키워봅시다. 자, 사각형 선택한 다음에 라운드 한 팔 정도씩 줘볼까요? 한 칸만 내려봅시다. 원을 살짝만 키워볼까요? 약간 대두처럼. 자, 여기서 사각형 또 선택합니다. 웬만한 아이콘들은 다 사각형에서 사각형으로 끝납니다. 자르고 붙이고 이으기만 하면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한번 툭 맞춰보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사각형을 한번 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색깔을 살짝 바꿨어요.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자, 이 상태에서 라인을 다시 한번 또 그려줄 거예요. 사각형 이 픽셀로 하나, 그리고 이쪽도 돌려서 투둑해서 하나 또 그리고, 자, 요렇게 두 개를 잡습니다. 요렇게 Pathfinder 선택 divide, 오른쪽 클릭 ungroup 한 다음에 여기서 이거 삭제, 이거 삭제, 이거 삭제. 자, 이 자주색 박스는 이제 삭제시켜도 됩니다. Selection tool 선택합니다. 위쪽 모서리 클릭합니다. Delete 키. 펜 tool 선택해서 위하고 밑에를 이어줍니다. 자, 여기서도 역시나 내가 좀 문서의 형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뭐 여기를 한 칸, 여기도 뭐 한 칸 이런 식으로요. 그 대신 이 화살표도 한 칸씩 더 커져야겠죠. 자, 라운드 값을 한 번씩 줘볼까요? 자, 라운드 이 픽셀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키워가지고 이 라운드와 상단 정렬, 우측 정렬을 맞춰줍니다. 자, 옆에 가이드에서 이번에도 또 사각형으로 시작할 겁니다. 사각형 선택하고 밑에 또 그려서 툭 해서 드래그 붙여줍니다. 자, 이 사각형 두 개 선택한 다음에 Pathfinder에서 합쳐줍니다. 자, 좌측 Selection Tool 선택합니다. 그다음 여기서 형태를 잡아요. 툭툭툭툭툭, 그리고 위로도 툭툭툭툭툭. 자, 라운드 값 이씩 또 잡아주면 되겠죠. 이. 자, 그 다음 사각형 선택해서 요런, 요 정도 느낌으로 하나 잡아줄게요. 잘 안 보이시니까 또 한번 제가 색을 빨간색으로 바꿔보도록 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F에서 돌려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돌려줄게요. 자, 좋아요. 전체 잡고 가운데 정렬해줍니다. 어, 약간 플러스가 위로 올라갔네요. 그죠? 밑으로 하나, 둘, 셋. 어, 시각 보정을 한번 해줍니다. 자, 전체 드래그 한 다음에 여기서 Pathfinder로 divide, 오른쪽 클릭, ungroup 해줍니다. 이 플러스 형태를 이렇게 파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원을 하나 그려줄게요. 원 이렇게 해서 쭉 크게 하나 그려줍니다. 역시나 블랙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나 사각형으로 또 시작을 합니다. 사각형 하나 그려줍니다. 자, 빨간색으로 색깔을 약간 바꿔주도록 합니다. 자, 밑에 선택해서 원을 하나 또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자, 여기 와이드 값을 이 픽셀, 여기도 역시나 확대해서 이 픽셀 하나 이렇게 바꿔주도록 합니다. 근데 원이 약간 좀 작아 보이죠? 괜찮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도록 합니다. 여기 위에 값 조금만 줄여줍니다. 위에 붙이고 하나, 둘, 두 칸씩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 두 개 잡고 어떻게 divide 오른쪽 클릭 ungroup해서 또 파주고. 근데 사실은 여기서도 원래 이 점 같은 경우는 원 있죠? 요거는 시각 보정을 해줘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다 넘어가도록 합니다. 그리는 방법만 배우시면 돼요. 자, 또 가이드 만들어줍니다. 자, 이번에도 사각형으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사각형으로 시작해서 쭉 드래그해서 적당한 위치를 하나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 삼각형 하나 그려줍니다. 삼각형 별 선택한 다음에 Alt 누르고 바탕화면 쿡 눌러요. 꼭지점 개수 포인트 나오죠? 삼, 오케이 눌러줍니다. 자, 사이즈 좀 줄여볼게요. 확 줄여줍니다. 이렇게 한번 쭉 돌려볼게요. 자, 좋아요. 역시 색깔을 좀 바꿔주는 게 좋겠죠? 잘 보이게. 자, 적당한 위치값 한번 잡아주도록 합니다. 쭉쭉쭉쭉쭉 생각보다 크게 좋아요. 살짝 두 칸만 내려볼까? 두 칸만 올려볼까? 자, 여기 라인 한번 그려주고요. 그 다음 두께를 이 픽셀로 바꿉니다. 자, 여기서 스트로크 속성에서 바깥으로 라인을 빼줍니다. 간단하죠? 상단 오브젝트에서 expand 해줍니다. 자, 이제는 이 사각형과 이 도형 삼각형을 선택해서 divide 오른쪽 클릭 ungroup을 똑같이 해줍니다. 그 다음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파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삼각형도 다 뚫려 있거든요. 요런 것들은 요 삼각형은 다시 요거로 이렇게 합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게 모든 아이콘을 우리가 다 그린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나는 여기 라인 두께가 너무 얇은 것 같아 하면은 조금 더 두껍게 하셔도 됩니다. 뭐 그거는 하기 나름 선택의 문제.
아니면 이 삼각형 자체를 조금 사이즈를 줄여도 문제가 되진 않아요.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자, 약간 밸런스 조정 위에 하나, 둘, 셋, 넷 전체 드래그해서 두 칸 정도 올려주도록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아이콘 열 개를 한번 같이 그려봤는데요. 이 아이콘은 제가 후에 작업할 대시보드 좌측 유아이에 들어갈 아이콘들입니다. 이거를 이제 엑스디로 옮겨가지고 약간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듬어 줄 거예요. 이 플러스 화살표가 이렇게 조금씩 더 커도 될 것 같습니다. 한 칸씩만, 한 칸씩만, 한 칸씩만 이런 조정들을 해줄 건데, 사실 이런 조정들은 여기서 굳이 안 하고 엑스디에서 하셔도 충분한 조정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종 모양 자체도 지금 이게 세로로 좀 많이 길어 보이거든요. 가볍게 한번 조정을 해볼 거예요. 뭐 여기 라인 두께를 조금 이렇게 두껍게 한다던가, 여기 라운드 안 좋네. 라운드 줍시다. 이 픽셀 엔터, 이 픽셀 엔터. 간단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가볍게 좀 조정을 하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느낌의 아이콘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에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그린 아이콘들을 다 엑스디로 옮겼고요. 조금 더 시각 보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약간 투톤으로 제가 좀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콘들을 이제 유아이에 적용을 시키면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화면에서 디자인에 적용된 아이콘의 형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이 디자인은 제가 실시간에서 진행을 했던 건데, 우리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 아이콘을 가지고 디자인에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마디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